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 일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러 믿음의 사람들을 알아가면서 나의 신앙은 어떠한지 다시금 돌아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아홉 번째 시간 우리가 나눌 믿음의 사람은 미국의 의료 선교사 로제타 셔우드 홀입니다. 미국 뉴욕 리버티에서 태어난 그녀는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 남부러울 것 없이 살 수 있었음에도 의료 선교사가 되기로 서원합니다. 그렇게 펜실베니아 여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천팔백구십 년 시월 십삼 일 제물포에 도착합니다. 그녀는 조선에 도착하기 전 이런 다짐을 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기 광대한 바다에 나와 함께 계시니 저 낯선 땅에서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는다. 그녀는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어딘지도 몰랐던 조선에 도착하고 이 년 후 제임스 홀과 결혼을 맺습니다. 한국 최초의 서양식 결혼식이 감리교 선교사의 결혼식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천팔백구십오 년 남편 제임스 홀이 열병으로 사망합니다. 게다가 천팔백구십팔 년 다섯 살 된 딸 에디스 역시 풍토병으로 목숨을 잃고 맙니다. 먼 이방 땅에서 남편과 딸을 잃은 그녀의 마음을 감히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로제타 홀은 남편과 딸의 무덤 앞에서 다시 한번 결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내 아들 셔우드 홀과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녀의 바람대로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약 사십사 년 동안 조선에서 자신의 삶을 헌신합니다. 그 당시 조선은 남녀가 유별하던 유교 문화의 봉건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곧 여성은 남성과 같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조선 땅의 수많은 여성이 치료를 받으면 나을 수 있는 질병인데도 치료를 받지 못해 소중한 생명을 허무하게 잃었던 것입니다. 로제타 홀은 유교 가부장주의 아래 신음하고 있던 요-, 조선 여성들을 위해 평양에 광해 여원을 세워 본격적인 의료 활동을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하고 소외된 환자들을 직접 찾아가는 왕진을 다닙니다. 또한 당시 천민과 농민들이 주로 살았던 동대문 지역에 볼드윈 진료소를 세워 소외된 여성과 아이들을 위한 의료 사역의 구역을 확장합니다.
로제타 홀은 의료뿐만 아니라 교육에도 힘씁니다. 이화학당에서 생물학과 약학 등을 가르치며 여성교육과 의료에 눈을 뜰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특별히 그녀는 여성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천대받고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했던 장애인들을 향해서도 긍휼한 마음을 품습니다. 시각 장애인들을 위한 맹인학교를 설립하고 최초의 한글 점자를 도입하고 직접 만든 한글 점자책으로 시각장애인 교육을 시작하며 특수교육의 문을 엽니다. 그녀는 조선에서 사랑하는 남편과 딸을 잃었음에도 남편의 부의금으로 천팔백구십칠 년 이월 평양에 그를 기념하는 기홀병원을 세웁니다. 그런 로제타 홀을 보며 평양 사람들은 평양의 오마니라고 칭합니다. 경성 여자의학 전문학교 설립, 동대문 병원, 의, 인천 기독병원 등을 설립하는 등 마지막 순간까지 조선을 사랑했던 로제타 셔우드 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장사되어 있는 로제타 홀 묘비에 새겨진 말씀입니다. 사나 죽으나 오직 주님의 것임을 온몸으로 실천하며 목숨 다해 조선을 사랑했던 거룩한 영혼 로제타 셔우드 홀. 사십사 년간 낯선 이국 땅에서 사역하며 낮고 천한 자들을 사랑으로 품고 복음의 진리로 회복시킨 그녀의 감동적인 삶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삼월 일일 삼일절입니다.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묵묵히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